인간이 꿈꾸는 최적의 삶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삶을 보장해주는 나라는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마디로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이상향이기 때문에 토마스 모어가 자기의 이상으로 생각하는 나라인 유토피아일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꿈꾸는 이런 나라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하나님의 나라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이런 완벽한 나라가 실재하며 우리가 그 나라에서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주권으로 다스리는 나라, 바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인간에게 가장 적합하며 이상적인 행복한 나라인 것입니다. 이 완벽하고 지복한 나라를 하나님은 창세전에 예비해 두셨고 그 계획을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는 아무나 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어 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서 살 이 아름다운 나라를 어떻게 준비하셨고 어떻게 그 나라에 들어 갈 수 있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통해 모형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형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백성들을 택하여 죄로 인한 고통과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세상 나라 애굽이란 곳에서 이끌어내는 과정을 통해 지상 최고의 나라 그 백성이 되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언약의 말씀을 지켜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독수리 날개로 그의 백성을 구원하여 인도하였습니다. 본문 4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구원의 여정을 알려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 제약된 세상이라고 하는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독수리처럼 날아와 그 날개로 인도하여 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애굽에서 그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냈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고된 노동으로 고통을 당하여 부르짖었기 때문에 그 고통을 면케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참된 인생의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인간의 삶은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범죄함으로 인해 이 행복을 잃어버렸고 가장 행복한 삶이 무엇인지 깨닫지도 못하며 생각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에서 이 지극한 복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려고 죄인들을 구원하여 그의 백성을 삼으시고 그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 여정, 즉 애굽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구속의 과정을 독수리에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마치 독수리가 자기 날개로 새끼를 보호함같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32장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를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황무지, 광야는 이스라엘이 고난당하며 종살이하던 애굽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고 광야 생활이라는 것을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비유하여 하는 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진멸하려고 고통과 핍박을 가하는 바로와 그의 세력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 애굽에서와 출애굽하는 과정 중에 만나는 모든 위험들을 하나님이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낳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양육하는 방법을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는 방법이 독수리가 새끼를 보호하심 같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독수리는 자기 새끼를 어떻게 양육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양육하는 방법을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양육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 자녀들 또한 이렇게 독수리처럼 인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독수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먼저 보금자리를 새끼가 있는, 갓 태어났던 새끼가 있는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새끼가 보금자리에 붙어 있지 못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는 하나의 훈련이죠. 독수리 새끼는 보금자리를 떠나야 어미로부터 독수리로 제대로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은 오늘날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성도들을 이 세상에서 발붙일 곳이 없을 정도로 위험과 어려움을 만나게 되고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너무 좋으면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가 말했던 것처럼 초막을 짓자고 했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평생 영원토록 살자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그렇게 좋은 것입니까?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늘 경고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너희들이 발붙여 살 곳이 아니라고, 위험한 곳이라고, 살아내기 어려운 곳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을 찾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늘 끊임없이 우리가 살아가기에는 벅차고 힘든 것입니다. 어려운 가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 자녀들을 양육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훈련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당하는 어려움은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훈련임을 알고 이 세상에서 당하는 여러 어려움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 과정 중에 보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당하는 이 어려움들을 어떻게 이겨내야 하겠습니까? 철저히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순종하며 이루어내야 되는 일일 것입니다. 그렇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독수리 새끼처럼 우리 성도를 위험 속에 노출시키지만 이런 하나님 나라를 위한 훈련으로 하나님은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훈련 가운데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을 반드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하나님의 이르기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독수리가 그 새끼 위에서 너풀거리고 있다가 새끼가 힘이 없어 땅에 떨어질 위험에 처하면 재빨리 날아와 보호해 주시기를 성도가 하나님에 이를 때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군지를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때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독수리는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아 위험을 면하게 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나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는 동안 독수리처럼 우리 성도들이 머물 곳이 이 세상과 같은 애굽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고 출애굽의 과정을 통해 어떤 어려움과 위험에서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그의 자녀인 우리를 독수리처럼 그의 날개로 우리의 인생길에서 당하는 위험에서 건져주시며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언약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본문 5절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가 되시기에 모든 세계가, 모든 만물들이 다 하나님의 소유물입니다. 이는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유일하신 참 신이시기에 여기서 이 말씀을 하는 것은 내가 너희 이스라엘을 특별히 택해 특권을 주어 내 백성으로 삼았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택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았으니 이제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는 무조건 복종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세계 모든 민족 중에서 너희를 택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임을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을 절대적으로 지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행복한 나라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가장 행복한 나라, 가장 행복한 삶을 살게 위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참되신 하나님이 세계의 모든 사람들 중에서 나를 특별히 택하였다면 그것은 감사이며 그분께 순종하는 것은 당연히 은혜이며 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고 말로만 얘기해서 그렇지 실제로 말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행복이 확보된 나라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려울 때마다 가장 아름다운 나라, 우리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나라, 그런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기억하고 이 땅의 여러 어려움들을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나라는 우리의 모든 것을 풍족히 채워주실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어리석은 자들처럼 하나님 왜 나를 택해서 구원해 주셔서 이렇게 힘들게 살게 하십니까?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라는 조건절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언약을 지켜 행하는가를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교제를 위한 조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조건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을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영광된 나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운 나라가 실제하고 그 나라에서 영원토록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복을 누리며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 하나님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그분의 의중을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의중이 무엇인지를 알았다면 이제 그 하신 언약의 말씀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택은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았습니다. 언약을 순종하여 지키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이런 성도들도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들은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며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그의 땅에서 쫓겨난 사실을 여러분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이 말씀을 잘 새겨 들어야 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새 생명을 주셨습니까? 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독수리 날개로 구원하여 인도하셨으며 그들에게 내 말을 지켜 잘 듣고 내 언약을 지켜 행하라고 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분명히 알았다면 그의 말씀과 언약을 지켜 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지켜 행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너희가 내 말을 지켜 순종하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소유란 히브리어로 하면 세굴라인데 이런 평범한 소유물이 아니라 아주 특별하고 귀한 소유물로 매우 값진 소유물을 말합니다. 일종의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귀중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언약의 율법을 지켜 순종하면 그들을 세계 모든 민족들 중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백성이 될 것이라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택정함을 입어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얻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들을 지켜 행하면 우리를 당신의 가장 귀한 자녀가 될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세상은 시기와 질투와 질고와 전쟁의 여러 위험들이 난무합니다. 참 두렵고 떨리며 공포가 우리를 엄습해 오는 것이 이 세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세상을 세파를 풍랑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두려움, 우리는 이런 위험에서 보호해 줄 보호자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 보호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가 너희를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아 보호하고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소유로 보호를 받고 싶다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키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언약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을 누리는 자가 될 것이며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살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성도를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본문 6절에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제사장 나라는 세상 모든 나라를 주권자 하나님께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의무를 가진 나라를 말합니다. 그 나라는 바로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로서 인간의 힘에 의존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세계를 하나님의 품으로 이끌 사명을 가진 나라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늘 말씀하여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세상으로 가버렸던 것입니다. 내 여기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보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우리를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룩한 백성이란 하나님께 속한 나라의 백성을 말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 즉 율법을 따라 그 율법을 지켜 행하며 순종함으로써 이방 나라 백성들과는 구별된 백성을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을 버리고 범죄함으로 그 자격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럼 이제 누가 진정한 하나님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입니까? 바로 예수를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에 소유된 백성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택하신 족속이란 이스라엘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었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여러분이 아까 말씀을 보았듯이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켜 행하면 그랬는데 지켜 행하지 않았습니다. 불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언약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받은 자들이 선택된 민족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저와 여러분이 바로 택하신 족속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민족이란 육적인 혈통에 의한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선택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세워진 교회의 구성원들인 영적인 이스라엘 곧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음으로 구원 얻은 성도가 선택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함을 받은 성도가 거룩한 나라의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독수리 날개로 업어 구원 얻게 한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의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의 소유된 언약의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로서 하나님 나라의 모든 복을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모든 특권과 복을 잃어버렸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입니다. 택함을 받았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모든 특권과 인간에게 가장 살기 좋은 하나님 나라, 행복한 나라, 복된 나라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언약을 지켜 행하면 복을 받지만 불순종하면 이스라엘처럼 모든 것을 잃어보게 된다는 것을 교훈 삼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널리 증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복된 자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